가수 지드래곤이 신곡 ‘POWER’를 발표하고 여전한 차트 장악력을 과시한 가운데 이 곡의 가사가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지난달 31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그의 새 디지털 싱글 ‘POWER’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2017년 발매한 미니 앨범 권지용 이후 7년 4개월 만의 신곡입니다. 이 가운데 이 곡에 ‘억까 짤 퍼다 샬라샬라하다가 shout out'이라는 가사가 있어 눈길을 끕니다. 이는 앞서 지드래곤이 마약 투약 혐의로 형사입건 되었을 당시 온라인상에 퍼진 영상과 루머들을 비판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당시 온라인상에는 그의 어눌한 말투와 흐느적거리는 몸짓 등이 마약 투약 증세라는 루머로 확산한 바 있습니다. 또한 그가 혐의를 벗은 후 재단을 설립하고 마약 근절을 위해 억 단위의 기부를 한 것을 빗댄 가사도 담겼습니다. 한편 지드래곤의 신곡 ‘POWER’는 발매와 동시에 국내 주요 음원 차트 1위를 석권하며 멜론 일간 차트 2위, 누적 감상 수 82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뮤직비디오 또한 공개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800만 회를 넘어서며 인기 급상승 음악 1위에 오르는 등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